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스포츠카 대 스포츠카 리뷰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스포츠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다들 한 번쯤은 상상해 보셨을 겁니다. 밤에 누워서 할 일 없을 때 유튜브 한번 보다가 야, 눈 감고 나도 이 차 타고 을왕리 한번 내달렸으면 정말 끝내줬겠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텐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구매 욕구를 아주 충족시켜 드리고자 한번 영상 준비해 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두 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이쪽 편에 있는 신차가 일억 칠천만 원짜리 고막을 찢어줄 수 있는 마세라티의 꽈트로 포르테 큐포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쪽에 있는 차량은요, 야, 두 시간만 타고 다니면 여자친구가 생긴다는 신차가 이억짜리의 BMW 아이팔 모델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두 차 모두 신차가가 이억 가까이 했고 이억이 넘는 정말 고가의 차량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런 스포츠카 다들 한번 몰아보고 싶으셨죠? 제가 오늘 하나하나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BMW 아이팔부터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 BMW 아이팔 사실 좀 생소한 자동차죠. 사, 저도 이 차량 자체는요 처음 보는 차량인 것 같아요. 오늘 리뷰를 하기 위해서 한번 처음 타봤는데 야, 정말로 끝내주는 자동차입니다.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신차가가 이억짜리나 넘었던 정말 고가의 자동차인데요. 이게 스포츠카 하면은 연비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놀라지 마세요. 요거는 휘발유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자동차입니다. 휘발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스포츠카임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어느 정도 십 킬로미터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다부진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도 예쁘죠? 이게 두 시간만 타고 다니면 여자친구가 생긴다고 하는 전설의 자동차라고 합니다. 이 아이팔만의 색다른 매력이라고 하면요, 이 도어를 열었을 때, 야, 이렇게 열립니다. 문이 바로 위쪽으로 열려버리는데요. 저 이런 차 처음 보거든요. 야, 정말 간지 작살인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 한번 타볼 텐데요. 와, 확실히 스포츠카라서 그런지 야, 바닥으로 쫙 깔리는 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요, 구매하신다고 하면은 구매자분들한테 허리 운동까지 시켜줄 수가 있는 자동차예요. 내릴 때 한 발 짚고, 야, 이렇게 내려야지 내리고 탈 수가 있는 아주 기가 막힌 자동차죠. 자, 이거 엉덩이 부분으로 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상사 대표님한테 한번 말해서 인계동 한번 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 한번 만들려고 인계동 한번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야, 요 차량 자체가 실용성도 아주 좋은 자동차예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트렁크가 이렇게나 넓습니다. 정말 야, 요거는 뭐 사람도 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나도 넓고 실용적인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요 차 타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야, 이거 타고 가면은 와이프한테 집 쫓겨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많이 하셨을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한테는 칠천만 원짜리 원룸이 있잖아요. 여기서 주무시면 돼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스포츠카 하면은 이 배기 사운드지 않겠습니까? 이게 휘발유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배기 사운드는 정말 고막을 웅웅웅 울려줄 정도로 아주 기가 막힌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억짜리 차에 타보다니 중고차 딜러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언제 한번 이런 거 타보겠어요. 간단하게 이억짜리에 어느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억짜리에 썬루프 바라면 안 되죠. 삼억까진 가야 썬루프가 나오는 것 같고요. 일단은 전형적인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이제 콘솔 쪽 디자인 자체가 BMW의 기본적인 디자인이에요. 예, 뭐 하나 변한 것도 하나 없고요. 이억짜리에는 통풍 시트 없습니다. 열선 시트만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야, 진짜 조금 실망했던 게 옵션이 너무 없다는 점. 하지만 이 스포츠카의 감성을 느끼시는 분들이 옵션 타령은 하지 않을 거라는 거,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핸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스포츠카 형식답게 paddle shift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스포츠카 형식답게 어우, 그립감 죽여줍니다. 어, 이런 그립감으로 어디 한번 을왕리 쏘달리면은 여자친구 무조건 생길 것 같네요. 이제 마세라티 차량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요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신차가 일억 칠천만 원이나 했던 고가의 마세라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 마세라티의 장점은요, 일단은 엠블럼입니다. 요 엠블럼 자체가 여성분들이 선호로, 선호로 하는 일 위라고 합니다. 이 엠블럼 하나면 말 다 했죠. 요런 거 사장님들 구매하셔갖고 카카오 스토리 한번 올리시면 없던 여자친구도 생길 정도로 이쁜 엠블럼을 갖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마세라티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아까 보셨던 BMW 아이 팔과는 다르게 포도어 형식의 세단 형식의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이 예쁜 쓰레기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불리는지 모르겠어요. 디자인 자체가 정말로 끝내줍니다. 전장의 길이도 무려 오 미터가 될 정도로 긴 전장의 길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카지만 어, 패밀리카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런 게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역시 스포츠카는 타이어가 빵빵해야 돼요. 이십일 인치의 아, 기깔난 마세라티의 휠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캘리퍼도 정말로 예쁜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세라티 하면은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이 엠블럼 부분이에요. 요것도 지금 마세라티라는 엠블럼 자체가 일단 신차 출고가 당시 요게 한 오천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감성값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요걸 따라 만든다고 뭐 기아의 스팅어 같은 애들이 출시가 되었는데 죄다 망했죠. 살아남은 브랜드는 바로 요 마세라티 하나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역시 마세라티 같은 경우에는요, 고막을 찢어버리는 듯한 우렁찬 이 배기음 사운드가 기깔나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동네에서 손가락질 받고 싶으시다면 꼭 이 마세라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게 확실히 두 차량 자체가 이 컨셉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세단 형식의 마세라티는 패밀리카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굉장히 실내 공간이 넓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시트 자체도 와, 죽여줍니다. 이 마세라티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시트 보이시죠? 요게 또 카카오 스토리 올리면은 아주머니들이 엄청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 나파 가죽 같은 것도 굉장히 고급 소재가 들어간 게 확실히 티가 나고요. 이 루프 쪽은 알칸타라가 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일억 칠천만 원 정도 하려면 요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싶고, 이 이탈리아 차 같은 경우에는요, 버튼 시동키가 왼쪽에 달려 있다는 점, 야, 요 정도 크게 장점으로 되는 거고, 이 마세라티는 카페 같은 데 가셔서 키 딱 올려놓고 계신다고 하면요, 아우, 그냥 번호 따로 막 아줌마들이 줄을 설 거예요. 그만큼 감성값이 많이 들어가 있는 자동차고요. 확실히 구형이랑 달라졌어요. 이 디스플레이라든지 콘솔 쪽 라인 자체가 전문 터치 형식의 디스플레이로 장착이 되어 있고, 요거는 조금 더 옵션이 많이 강화가 됐네요. 뭐 차선 이탈, 사각지대, 전방 추돌, 뭐 요런 옵션들도 굉장히 추가가 많이 된 차량이고, 이 핸들에 마세라티라는 이 엠블럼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야, 요게 한 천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가격이. 어, 요런 감성까지도 느낄 수 있는 패밀리카용 스포츠카를 찾으신다? 마세라티가 정답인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스포츠카 차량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두 가지 차량 둘 다 예쁘죠? 뭐 사셔야 될지 고민된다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배기음 사운드 때문에 동네에서 손가락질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마세라티, 그리고 두 시간 만에 여자친구가 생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BMW의 아이 팔 모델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와 다양한 차량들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